소형 냉장고 1인용 소형 one door 냉장고 추천 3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갈란츠 미니 93리터 1도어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냉장고 깔끔한 디자인에 사이즈도 딱 적당해. 설치 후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서 놀랐고 내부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고기부터 음료까지 다 들어가. 하지만 몇몇 리뷰처럼 소리가 심하다는 의견도 있어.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에너지 효율 등급도 괜찮아서 가성비 완전 갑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전자의 미니 90리터 1도어 냉장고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. 에너지 효율도 4등급의 용량도 꽤 넉넉해. 설치는 방문 설치라서 간편하게 받을 수 있었고 디자인은 슈퍼 화이트로 깔끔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. 다만 내부 조명이 없다는 점은 아쉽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으니 괜찮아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캐리어 클라윈드 슬림형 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46리터의 용량으로 작은 방에 딱 맞는 사이즈. 내부도 널찍해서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 완전 추천임. 디자인도 실버 메탈로 세련되고 깔끔해 보이는 게 진짜 마음에 듦. 냉장 성능도 좋고 소음이 적어서 방에도 두기 좋아. 특히 신선실은 얼음 트레이가 있어서 여름에 음료수 넣기 딱 좋을 듯. 아쉬운 점은 신선실에 물이 떨어지는 문제인데 온도를 조정하니 해결됨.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워서 별 5개.